안녕하세요. 파이사랑입니다. 더마르스 사랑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. 어, 어떤 이벤트냐면 파이코인하고 더마르스 신규 가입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요. 또 한 가지 댓글 이벤트를 어, 하려고 합니다. 어떤 내용이냐면 어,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똑같습니다. 이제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신규 가입을 해주시는 분에 한해서 신규, 신규 가입을 해주시는 분에 한해서 이만 원 상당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. 신규 가입하신 분뿐만 아니라 신규 가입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주신 분, 그분한테는 삼만 원 상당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뭐 전부 다 모든 분들한테 뭐 열 분, 백 분 다 해드리는 건 아니고요. 다섯 분 한정, 다섯 명 한정해서 신규 가입하시는 분한테는 이만 원 상당의 선물을 드리고요. 어, 소개시켜 주신 분에 한해서는 삼만 원 상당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 근데 왜 이렇게 뭐 사-, 소개시켜 주신 분하고 차이가 있느냐 라는 부분은 이야기하실 수 있겠는데요. 소개시켜 주시는 분들이 더 어려운 부분이고 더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이분들한테 조금이라도, 어, 선물을 더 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좀 차등을 좀 뒀고요. 그리고 이렇게 파이코인의 다섯 분, 그리고 더 마르스의 다섯 명 동일합니다. 방법은 신규 가입해 주신 분에 한해서 이만 원 상당, 그리고 소개시켜 주신 분에 한해서 삼만 원 상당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 댓글 이벤트를 진행한다라고 했는데, 지금 이 방송을 보시고 댓글로 응원의 댓글, 뭐 욕은 안 됩니다. 욕 쓰시면은 바로 <laughs> 선택 안 되세요. 욕 말고 응원의 댓글을 적어주시면은 제가 오늘 밤 열두 시까지 적어주신 분들의 아이디를 적어가지고 다음 방송 때 추첨을 해서, 어, 열 분에 한해서 열 분, 열 분에 한해서 추첨되신 분 열 분을 제가 골라서 그분들한테 이만 원 상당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제가 뭐 돈이 많아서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건 아니고요. 어떤 내용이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. 없을수록, 어, 풀어라. 그래야 뭔가 생긴다 라는 내용을 보고 이렇게 한번 이벤트를 진행을 해봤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. 제가 지금 구독자가 한 육백 명 조금 넘었는데 제가 실시간으로 이런 방송을 좀 해보고 싶어요. 근데 이제 그거는 천 명이 좀 <laughs> 넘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여기 있죠? 구독? 한번 좀, 지금까지 한 번도 제가 구독 눌러달라는 말을 거의 안 했을 것 같은데 해보고 싶어요. 좀 도와주세요. 한번 눌러서 눌러주시고요. 천 명 넘어서 지금처럼 이벤트도 좀 앞으로 많이 좀 진행하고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 방송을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조금 도와주셨으면 하고요. 그리고 요 방송 보시고 댓글 이벤트나 신규 이벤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. 아, 그리고 가입하는 방법은 제가 그 정보란이나 아니면 제 그 동영상 보시면은 다 더마르스하고 파이코인은 다 링크를 걸어 놨어요. 밑에 링크. 그리고 제 그 메인 그 화면에서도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파이코인하고 더마르스 조그맣게 아마 있을 거예요. 그걸 클릭하시면 제 링크로 들어가서 가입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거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